안녕하세요. 원주혁신제유티비 전재유입니다. 오늘은 원주 무실동에 위치한 제일풍경채 공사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사전 점검을 한다고 합니다. 원주 무실동의 제일풍경채는 살기 좋은 아파트의 선호도 일 위면서 원주의 대장 아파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구십칠 세대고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삼십이 층의 일곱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구십삼 제곱미터 A, B, C 타입, 백십육 제곱미터 A 타입, 백삼십오 제곱미터 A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주 무실동 제일풍경채 장점을 얘기해 볼까요? 첫 번째, 원주의 무실동 핵심 입지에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자리군요. 두 번째, 도심과 공원을 내려다 보이는 조망권이 우수한 아파트입니다. 세 번째, 중앙근린공원을 앞마당처럼 누리는 대단지 공원과 어우러진 다양한 조경 공간이 멋지답니다. 원주 무실동 제일풍경채는 원주역과 남원주 아이씨에서 차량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므로 접근성 또한 아주 우수한 아파트입니다. 매매나 임대를 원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촬영하여 유튜브에 광고도 해드립니다. 상담 문의는 원주혁신제유부동산 공삼삼 칠삼삼 팔일팔팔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립니다.
원주 무실동 제유풍경채, 저도 아주 기대되는 아파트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